어, 익숙해진 방법도 설명드릴 겸 이렇게, 어, 캡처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라에 있는 노을공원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노을공원은 보시다시피 이런 주차장도 있고요. 어, 오늘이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그나마 노을공원은 좀 주차할 면적도 한산합니다. 사실 저도 여기에 처음 올라와 봤어요. 어, 자, 노을공원이라는 간판이 저기 보이시죠? 매빅을 업그레이드를 한 뒤에 줌 기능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어, 줌이 되네요. 두 배의 줌으로 당겨 봤습니다. 아, 이게 아직 어, 디지털 세 배 줌, 네 배, 아, 네 배까지 되는군요. 자, 그 노을공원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왜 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직 노을공원 안쪽으로 들어가 본 적이 없어서 어, 노을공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자, 이게 전체적인 주차장의 모습이고요. 지금 높이는 약 육십 미터. 자, 사람들이 이쪽 길로 따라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저 안쪽에 뭐가 있네요. 최대한 높이 올라가서 한번 슬슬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줌을 당겨 볼까요? 음, 좋네요. 줌이 있고. <laughs> 자, 슬슬 움직입니다. 어색하네요. 대본도 없이 이렇게 말을 하려니까. 네, 이게 노을공원의 모습입니다. 어, 뭐가 더 있는지 한쪽 더 올라가 볼까요? 어, 와이드로 바꾸고, 어, 어, 저 앞쪽으로도 뭔가 길이 있습니다. 따라가 보겠습니다. 뭔가 넓은 축구장도 있어요. 어, 축구장. 그냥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산을 따라오다 보니 오토바이도 막 지나다니고 뭔가 이렇게 휴게소 같은 것도 있고요. 좀 더 앞쪽으로 전진해 보겠습니다. 아, 멀리서 봤을 때 무슨 호수 같은 건 줄 알았더니 이렇게 태양열 발전소, 태양광 발전소가 존재하네요. 바로 옆에는 청라 화력발전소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저기가 청라 화력발전소고요. 바로 옆에 노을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을공원에는 뭐 별건 없네요. 그냥 간단한 산책길 정도 존재하고, 어, 이 뒤에 보이는 거는 음, 뭘까요? 화력발전소 건물인가요? 그런 거 같죠? 어, 이쪽은 아마 청라 요양병원인 것 같고요. 음, 조금 내려와 볼까요? 아, 줌이 있죠? 여기 줌이 있는데 굳이 내려올 필요는 없죠. 줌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 어, 이게 스트리트 농구인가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이게 줌이 당겨지니까 사실 정확한 높이를 모르겠습니다. 구십 미터, 팔십 미터. 제가 이게 한번 추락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에, 저공 비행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노을공원에 있는 이 놀이시설은 어, 아이들 놀이터 같네요. 네, 놀이터고요. 자, 아, 전 뭐 여기 대단한 게 있을 줄 알았더니 별로 대단한 거는 없네요. 그냥 평범한 공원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어디 가지를 못하니까 요런 데 그냥 모여서 노는 것 같아요. 어, 이쪽은 뭘까요? 뭐가 좀 있는데? 아, 봅시다. 아, 테이블 같은 게 있군요. 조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이게 디지털 줌이라 화질이 좋지 못하니까 어, 일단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고요. 대략 이 옆에 있는 산 높이는 한 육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어, 육십 미터 산에 방해받지 않게 하고, 노을공원에 테이블, 피크닉 테이블들이 놓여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여기서 피크닉 테이블에서 먹을 것도 먹고, 음, 한 가족이 지금 그러고 있네요. 어, 사생활을 침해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차장에 차가 있는 거에 비해선 음, 피크닉 테이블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아요.
음, 별것도 없는데 희한하군요. 자, 이쪽이 이제 제가 비행기, 어, 드론을 날려보냈던 주차장이 있는 쪽이고요. 어, 드론이 제 쪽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뭐 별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 좀 아, 아, 아쉽죠. 아, 그러면 길 건너편에도 사람들이 많이 가던데 한번 길 건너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길래, 어, 사람들이 가는지 늘 궁금하던 곳이에요. 제가 청라에 이천십팔 년에 이사를 와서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 사실 이 너머에 뭐가 있는지는 저도 드론을 사고 나서 처음 보는, 음, 장면입니다. 특히 저 다리, 어, 육교 같은 거를 넘어서, 어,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던데 줌으로 당겨 볼게요. 어, 여기도 그냥 공원 시설인데요. 신호가 약해지고 있습니다. 겨우 오백 미터 갔을 뿐인데, 자, 무작정 움직이기보다는 자, 높이도 가늠해보고, 자, 안테나가 기체가 연결돼 있지 않답니다. 돌아와야 되겠네요. 아마 돌아오고 있을 겁니다. 알티에이치 중이고요. 어, 기체는 연결이 됐지만 화면은 아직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오고 있네. 자, 취소. 알티에이치 취소. 어, 지금 육십 미터에서 음,
아, 돗자리 두 개 있네? 아, 하나는 그늘막 두 개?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아직 신호가 닿을 부분이니까, 음, 여기는 뭔가 습지 같은 게 좀 있고요. 어, 이쪽 너머로는 청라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매빅 에어 투가 사실 송신거리가 십 킬로미터라고 그러는데 청라가 꽤 높은 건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보통 어, 배터리가 없네요. 한 오백 미터? 최대 일 킬로미터를 넘지를 못하더라고요. 자, 요러, 음, 저도 청라 이사와서 이 부분은, 이 부분에서 하늘 높은 데서 보는 건 처음입니다. 배터리 충전을 많이 안 해와서, 음, 좀 아쉽게 되었습니다. 배터리가 없다고 돌아오겠다고 그래서 돌아오라고 했고요. 아, 주변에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우당탕거리는 소리도 꽤 많이 녹화가 됐습니다. 자, 노을공원 너머로는 영종도와 청라 사이에 바다도 보이죠. 저쪽으로 날려보다가 제가 저, 저쪽에 보이는 큰 건물이 로봇랜드인데 저 로봇랜드에서 추락했어요. 저기에 디제이아이 에이에스 센터도 있는데, 어, 오프라인 에이에스는 받질 않아요. 자, 여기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